집에서도 내복에 수면 양말, 패딩 조끼까지 껴입고 덜덜 떨면서 살았는데 가스비가 삼십만 원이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옆 동네 사는 김씨는 집에서 땀 뻘뻘 흘리면서 지내는데 가스비가 오만 원 나왔답니다. 도대체 이 이십오만 원의 차이 어디서 온 걸까요? 혹시 우리 집은 우풍 심한 주택인데 아파트 사는 딸내미 말만 믿고 보일러를 외출 모드나 실내 모드로 해놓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정말 안타깝지만 어르신은 지금 가스공사에 기부를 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노후 사건 파일에서는 춥게 살고 돈은 더 내는 억울한 어르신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단순한 절약 팁이 아닙니다. 삼십만 원 고지서를 오만 원으로 만드는 과학적 원리와 나라에서 주는 숨겨진 난방비 챙기는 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먼저 가장 큰 오해부터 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스비 아낀다고 나갈 때 외출 버튼을 누르십니다. 하지만 이 외출 모드가 사실은 난방비 폭탄의 주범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보일러는 전등 스위치가 아닙니다. 곰탕 끓이기와 똑같습니다. 곰탕을 먹고 불을 완전히 껐다가 차갑게 굳은 기름 덩어리를 다시 팔팔 끓이려면 어떻습니까? 시간도 엄청 걸리고 가스불도 제일 세게 틀어야 하죠. 외출 모드가 바로 이겁니다. 이건 절약 모드가 아니라 보일러가 얼어 터지지 말라고 만든 동파 방지 기능입니다. 어르신이 밖에서 볼일 보시는 동안 집은 얼음장처럼 식어버립니다. 저녁에 들어오셔서 아이고 춥다 하고 보일러를 켜는 순간 보일러는 식어버린 바닥을 데우느라 평소보다 삼 배, 사 배의 가스를 한꺼번에 태웁니다. 아침에 아낀 돈이 백 원이라면 저녁에 천 원을 쓰는 꼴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집 구조에 따라 딱 정해드립니다. 먼저 아파트 사시는 분들. 아파트의 콘크리트는 뚝배기와 같습니다. 한번 식으면 다시 데우는데 가스비가 엄청나게 듭니다. 그러니 마트 가거나 등산 가실 때 습관적으로 보일러 끄거나 외출 모드 누르지 마십시오. 그냥 평소 온도에서 딱 일 도만 낮추고 나가세요. 식은 집 다시 데우는 값보다 온기를 유지하는 값이 훨씬 쌉니다. 다음은 주택, 빌라, 그리고 우풍이 있는 집입니다. 여기가 핵심입니다. 지금 당장 보일러 앞으로 가십시오. 첫째, 실내 모드를 버리고 온돌 모드를 쓰세요. 실내 모드는 공기 온도를 재는데 우풍이 들어오면 센서가 춥다고 착각해서 보일러가 쉴 새 없이 돌아갑니다. 무조건 온돌 모드로 바꾸셔야 합니다. 이건 공기가 아니라 방바닥을 흐르는 물 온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찬바람이 불든 말든 바닥 물 온도가 따뜻해지면 보일러는 쉽니다. 온도는 오십 도에서 육십 도 사이가 딱 좋습니다.
둘째, 외출 대신 예약 모드를 쓰세요. 많은 분들이 예약 삼 시간 해두면 삼 시간 뒤에 켜지는 알람인 줄 아십니다. 아닙니다. 이건 삼 시간마다 한 번씩 이십 분만 돌아가라는 뜻입니다. 우풍 심한 집은 실내 온도에 맡기면 보일러가 하루 종일 돕니다. 이때 강제로 삼 시간이나 사 시간마다 한 번씩만 돌게 명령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집이 완전히 식지 않아서 돌아오셨을 때 적은 가스로도 금방 따뜻해집니다. 셋째, 어르신들이 샤워할 때마다 돈을 하수구에 버리는 습관. 바로 물 섞어 쓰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보일러 온수 설정을 고 혹은 육십 도 이상으로 해두면 물 틀었을 때 어떻습니까? 아, 뜨거워 하면서 김이 펄펄 나죠? 그럼 너무 뜨거우니까 급하게 수도꼭지 레버를 찬물 쪽으로 돌려서 미지근하게 맞춰 쓰십니다. 바로 이 행동이 돈을 버리는 겁니다. 이건 마치 가스비 들여서 물을 백 도로 팔팔 끓여놓고 너무 뜨겁다고 다시 얼음을 부어서 식혀 쓰는 것과 똑같습니다. 애초에 쓸 만큼만 데우면 되는데 왜 비싼 가스로 과하게 데워서 다시 찬물로 식힙니까? 지금 당장 온수 온도가 고 혹은 높음으로 되어 있다면 중이나 사십 도 정도로 내리세요. 이렇게 하면 샤워할 때 찬물 섞을 필요 없이 뜨거운 물 쪽으로만 틀어도 딱 기분 좋게 따뜻한 물이 나옵니다. 물을 불필요하게 펄펄 끓이지 않으니 가스비는 저절로 이십 퍼센트 넘게 빠집니다. 마지막으로 나랏돈 챙길 차례입니다. 작년에 몰라서 못 타먹은 돈이 수두룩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이시면서 노인, 장애인, 영유아가 있는 댁은 에너지바우처 대상입니다. 주민센터 전화 한 통이면 최대 삼십만 원 줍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줍니다. 꼭 신청하세요. 나는 수급자가 아니다. 괜찮습니다. 전 국민 누구나 가능한 도시가스 캐시백이 있습니다. 작년보다 가스 덜 쓰면 현금으로 돌려줍니다. 인터넷에 도시가스 캐시백 검색해서 꼭 신청하세요. 신청 안 하면 영 원, 신청하면 현금입니다. 난방비 고지서를 보고 한숨 쉬셨던 어르신들의 마음, 제가 잘 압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외출 버튼 금지, 온돌 모드와 예약 기능, 그리고 온수 온도 중 이 원리들만 이해하시고 딱 한 번만 세팅해 두시면 올겨울은 몸도 마음도 그리고 지갑도 훨씬 따뜻해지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시니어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저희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